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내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어젯밤 다 잠든 내가 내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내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어젯밤 다 잠든 내가 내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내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나는 사마리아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내가 지금 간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나는 사마리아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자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한 가지만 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친구들, 지난주도 잘 보냈어요. 이번 주를 전후로 방학이 시작되었다고 들었어요. 어찌어찌 한 학기가 잘 마쳤네요. 친구들 잘 버티느라 또 잘 견디느라 고생이 많았어요. 친구들 혹시 인터넷 뉴스 많이 보는 편이에요? 제가 아재라서 그런 건 아니고 요즘 온갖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들을 다 스마트폰으로 보죠. 최근 스포츠 관련 기사들의 댓글란이 없어지거나 없어진다고 공지가 나왔어요. 이유는 한 운동선수의 죽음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인터넷 기사마다 따라다닌 악플로 인해서 평소에 많은 고통을 겪다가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해요. 운동선수의 특성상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또 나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의 그 날카로운 비판과 비난으로 인해서 점점 주눅들고 위축되어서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해요. 이러한 일들은 운동선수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잊을만 하면 들려오는 연예인들의 충격적인 사망 소식이나 또 친구들에게 집단적으로 따돌림 당하던 학생들의 죽음 소식은 참 마음이 아프고 또 속상하고 괴로운 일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어떠한 경우에도 스스로의 목숨을 포기하지 말아요. 지금 삶이 너무나도 괴롭고 답답해서 모든 것들을 다 놓아버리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에도 절대 그 손을 잡아서는 안 돼요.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소망이 있어요. 아무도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지 않는 것 같은 그 순간에도 분명 누군가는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을 축복하고 있어요. 그러니 꼭 견디고 버텨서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 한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말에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엄청난 힘이 말 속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말은 사람이 죽게 할 만큼 날카롭게 찌르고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기도 하고요. 다른 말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큰 위로와 소망과 새롭게 일어날 힘을 얻게 하기도 해요. 또 말의 힘은 다른 사람들이 내게 할 때에만 생기는 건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하는 말에도 힘이 있어요.
우리가 말을 할 때 누가 가장 먼저 이 말을 듣게 될까요? 말을 하는 내가 가장 먼저 듣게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한 말을 내가 먼저 들어요. 누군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거나 나쁜 말을 할 때에 나는 저 사람에게 이야기하는데 그 말은 내가 가장 먼저 듣는다는 거예요. 반대로 누가 한 일에 대해 칭찬을 하거나 좋은 말을 할 때에도 그 말을 내가 가장 먼저 듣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한 게 사람은 들은 대로 행동하게 되고 행동하는 대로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말 조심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에 참 많은 짐승들과 새와 벌레, 심지어 바다의 생물조차 사람들이 길들여 왔지만 혀, 곧 말하는 것은 길들일 사람이 없다. 여러분 강아지나 고양이 좋아하죠? 전 둘 다 좋아하는데 때로는 강아지에 더 조금 더 마음이 쓰이는 것 같아요. 개는 원래 야생 늑대에서 길들여진 종이라고 해요. 늑대 중에서 특히 사람을 잘 따르는 종들을 기르고 길들여서 지금의 강아지들이 되었다고 해요. 양이나 닭도 마찬가지죠. 사람이 새를 길들일 수 있을까요? 맞아요. 길들일 수 있어요. 앵무새 같은 경우는 사람 말을 잘 알아들어서 말까지 가르치죠. 꼭 앵무새가 아니더라도 비둘기나 매 같은 경우는 훈련을 시켜서 편지를 전달하기도 하고 사냥을 하는데 도움을 주기도 했어요. 곤충은요? 곤충은 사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곤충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제게 좀 알려주면 좋겠어요. 제가 아는 건 곤충들도 잡아서 집에서 기르거나 애완용으로 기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바다의 생물, 바다의 생물 중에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살아가는 유명한 바다의 생물이 있죠. 고래 계열, 돌고래나 범고래 같은 경우는 사람들과 제한적으로 의사소통을 하기까지 한다고 해요. 영화를 보면 전설의 동물인 드래곤도 길들인다고 하고, 만화에서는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같은 이러한 상상 속의 동물들도 길들인다고 해요. 사람은 참 많은 걸 길들여 왔어요. 그런데 정작 자기 혀, 자기가 말하는 이 말은 길들이지 못해요. 세상의 온갖 동물들, 상상의 동물까지 길들이는 유일무이한 인간이 정작 자기 입에 달려있는 자그마한 근육을 길들이지 못한다니, 이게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어요. 더 큰 문제는 우리가 한 입으로 두 말을 한다는 데 있어요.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야고보는 정확히 지적하고 있어요. 너희들 한 입으로 두 말 하잖아. 예수님 믿으면서 교회 나와서는 찬양도 열심히 하고 말씀에 아멘도 하고 신앙의 결단과 다짐도 하면서 돌아가지만 또 세상에 살아갈 때는 짜증나는 상황 속에서 험한 말도 하고 싫어하는 친구도 욕도 하며 살아가잖아. 이게 뭐야? 한 입으로 두 말 하는 거잖아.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도 제 삶을 한번 곰곰이 살펴보았어요. 맞아요, 친구들. 정말 틀린 말이 아니더라고요. 저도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며 정말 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때로 삶을 살아갈 때에 다른 사람을 헐뜯는 말도 하고 비난하는 말도 하고 다른 사람이 내게 나쁜 말을 하면 발끈해갖고 덩달아 나쁜 말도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뒤늦게 깨닫고 과거의 나를 찾아가 내 입을 틀어막고 싶을 때가 정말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정말 정말 말 조심하는 것, 혀를 길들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깨달아요. 친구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을 통해 생각할 것은 이거예요. 먼저 인정할 것은 인정합시다. 맞아요. 혀는 길들여질 수가 없어요. 길들였다고 내 생각대로 완벽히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 이 혀는 멋대로 움직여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해집기도 하고 해치기도 하고 상처를 주는 것이 혀예요. 혀는 정말 길들이기 어려워요. 길들이기 어렵다면 다스리기라도 해야 돼요. 첫 번째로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돼요. 저는 이것을 필터라고 표현하는데요. 마음의 생각이 뇌라는 필터를 거치면서 걸러서 나오도록 항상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아, 이 이야기를 하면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 말을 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를 생각하면서 조심해서 말을 하라는 거예요. 이런 필터는 문제가 있어요. 피곤하면 잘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피곤하면 마음의 생각이 이 필터를 거치지 않고 그냥 나와버려요. 흔히 피곤할 때 본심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죠. 필터를 유지하는 건 정신력이에요. 정신을 차리고 상대를 의식하면서 말을 해야 돼요. 두 번째는 상황을 객관화하는 태도예요. 서양 속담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화가 날 때 톱질을 하지 말라. 화가 난 감정으로 무언가 결정하고 뭔가 실행한다면 그 결정이나 실행은 돌이키기 어렵다는 거예요. 화가 났을 때 막 쏟아붓고 싶고 시원하게 그냥 다 이야기하고 싶죠. 하지만 그렇게 내뱉는 것이 결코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참고 생각하고 충분히 지나고 난 뒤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나고 이야기하라는 것이 이미 상황이 끝난 것을 막 다시 끄집어내갖고 다시 불을 지피고 막 이어서 싸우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가지고 감정을 가라앉힌 상태에서 그 일과 관련해서만, 그 일에 한정해서만 정리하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건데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 말씀을 통해 우리 몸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죠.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는다면, 여러분 몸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는 이 사실을 믿는다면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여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가진 필터를 사용하는 것이나 여러분의 이성을 사용하여 감정을 가라앉히고 차분히 이야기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 개인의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세요. 더 놀라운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상대방 안에도 계시고 우리 가운데 계셔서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과 방향을 통해 관계를 풀어나가시기도 하고 또 우리 할 말을 주장하셔서 이야기가 잘 통하게 하시고 감정적으로 상하지 않게 하시고 오해를 풀고 이해로 나아가도록 하시는 그러한 분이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을 부르는 입도 내 입이고요. 욕하고 저주하는 입도 내 입이에요. 한 입에서 두 가지 전혀 다른 말이 나가는 것은 마땅하지 않아요. 한 가지만 합시다. 한 가지를 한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선하고 아름답고 거룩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우리가 우리 몸 안에 있는 혀를 길들이지 못하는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스리기라도 해야 돼요. 정신력으로, 이성으로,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다스리며 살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생명과 기쁨을 주시고 이해와 회복을 만드시며 영광과 찬송을 받으실 거예요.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각자의 삶에 가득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혀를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또 말을 통해 얼마나 많은 죄악과 죽음이 생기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경각심을 가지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 혀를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거룩한 방향으로 생명과 회복과 찬송의 길로 나아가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